팀 활동이 처음에 없이 그냥 솔로로 움직이셨나요, 처음엔?
처음에는요. 네.
네.
그냥 계속 나갔었어요.
그러고 지금의 현재
네.
몰입.
몰입이 있기까지 어떻게 된 건가요?
아, 그 얘기가 되게 긴데. 되게 긴데.
몰입의 창단이 몇 년?
그것은 2010년입니다.
아, 그것도 2010년.
네, 2010년.
2010년.
2010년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네요.
네, 가장 거만하실 때 만들었.
왁킹이 좀 그랬던 것 같고.
<laughs>
<laughs> 아, 언니랑은 이제 연습실에서 만났어요.
네.
언니도 이제 그때 약간 원래 있었던 팀에서 나오고 저도 원래 있었던 팀에서 이제 나오면서 연습실에서 이제 만났는데 둘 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비트믹스라는 스튜디오를
음.
오, 네.
음.
연습실을 나가고 있었는데 이제 이 홀을 가도 저 홀을 가도 계속 힙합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제가 혼자 왁킹 연습을 하고 싶을 때 이제 이어폰을 끼고 복도에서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자꾸 누구랑 복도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때 왜냐면 정우 언니가 팝핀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아,
원래
아.
진짜요?
아, 맞아.
처음에
원래 정우 씨는 popper였어.
아.
예, 원래 popper였어요.
맞아.
우와. 진짜 전혀 예상 못했네요, 저는.
그쵸. 근데 팝핀 진짜 전 팝핀이 훨씬 좋아요, 사실.
예.
<laughs> 근데 맨날 만나길래 그러면서 이게 좀 친해진 거예요.
어. 음.
아.
근데 이제 약간 대화를 하다 보니까 말도 좀 잘 통하고 그래서 이 언니 되게 약간 되게 남다른 세계가 있는 언니구나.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이 언니도 뭐 저에 대한 호감도가 좀 높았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다가 저기 그 대회가 있었는데 프리스타일 2on2 battle이 있었어요.
네.
너무 죄송한데 지금 그 대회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대회를 나가려고 한번 이걸 나가볼까 하다가 이제 왜 신청란에 팀 이름 적잖아요.
네.
근데 그때 하희경이라는 옛날 엑스토소스의 그 친구가 이제 같이 PC방을 갔었어요.
아, 엑스터소스의
근데 우리 팀 이름 뭘로 하지 뭘로 하지 하는데 그때부터도 그 언니 닉네임은
모니카였고.
모니카.
모니카였고 저는 닉네임이 립제이였으니까는 요거 합쳐서 모립 어때요? 걔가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뭔가 이름을 합쳤는데 의미도 있고 약간 집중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로 일단 참가 신청서를 냈는데 그때 또 둘이서 배틀, 저는 그때 사실 언니 춤을 처음 본 거예요. 같이 연습은 했는데 루틴만 맞췄지, 루틴 맞추면서 아, 이 언니 되게 특이하네 막 이렇게만 생각하다가 실제로 배틀을 나가서 프리스타일을 서로 처음 본 거예요.
어. 아, 서로의 프리스타일을 처음 본 거군요.
네, 개인 연습은 안 했거든요.
어.
<laughs> 잼 같은 거 안 했었어요.
어.
그래서 너무 서로 마음에 든 거죠. 그리고 결과도 좀 좋았어요.
음. 어.
그때도 4강을 갔었어요.
그때도.
아.
네. 그러니까 약간 그 시너지가 둘이서 만나서 시너지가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림이라든지 이런 게 잘 어울려서
유닛처럼 재밌게 나갔다가 그게 지금 7년을 유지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때 그냥 이렇게 우리 팀 해볼래 이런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와.
근데 그냥 어쩌다 보니까 <laughs> 지금 또 같이 살고.
아, 뭔가 정말 억지로 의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묻어나와서 지금의 현재까지 온다는 거.
아, 룸메이트.
정말 멋있네요.
그동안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스타일의 퍼포먼스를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 몰입이 진짜로 다양한 퍼포먼스.
네, 진짜 다양해요.
왜냐면 저희가 완전 정반대예요.
네.
그러니까 스타일도 물론 정반대고 그때 저희 프리스타일 배틀 나갈 때 루틴 맞추면서부터도 이제 좀 느꼈었지만 그 언니가 말하는 그런 추상적인 이미지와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추상적인 이미지가 너무, 그러니까 그림이 너무 잘 맞는데
네.
음,
이걸 막상 몸으로 표현을 하면 너무 다른 거예요. 일단 밸런스 자체가 아예 달라요. 저희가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약간 서 있는 그 피사체 자체도 좀 다르고 뭔가 이런 제스처도 좀 다르고 그래서 아예 그냥 어떤 그 몸이 일단 나가는 그 파운데이션 자체가 너무 달라서 이걸 맞추려다 보니까 이 두 가지를 이제 섞기도 하고 다른 데서 꺼내오기도 해야 되니까 계속 좀
음,
음.
다른 춤이 자연스럽게 좀 어떤 장르 안에 이제
자연스럽게. 좀 different한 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네요.
포함시킬 수 없는 그런 춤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음.
아, 여기 자꾸.